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 문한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에 위치한 수직형 타운하우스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는 수직형 타운하우스로 2층 혹은 3층, 4층 구조 등 정말 다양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단지형 타운하우스 현장입니다. 특히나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정말 생활권과 많이 멀어져 있는 위치를 생각하실 텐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생활권은 근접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으신 고객님들은 초중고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4호선 진접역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가깝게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집 자체에 정말 다양한 옵션까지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 현장을 지금부터 꼼꼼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수직형 타운하우스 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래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층은 이렇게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길이 자체가 12m가 넘는 넓은 길이기 때문에 차량은 2대 혹은 3대까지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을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요 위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천장 씌우신 거는 옵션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 위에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차 공간을 할 수 있는 아래층 공간에도 요 조그맣게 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제 내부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발을 놓을 수 있는 신발장과 안쪽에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복층 옆에는 거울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에 들어가시는 입구에는 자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 자체가 사이즈가 넓은 크기의 거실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2층과 3층은 이렇게 개방형 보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을 더욱더 개방감 있게 사용할 수가 있고, 보이시는 커튼 같은 경우도 자동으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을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별도로 식탁을 둘 수 있는 식탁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보시면은 주방이 넉넉한 크기의 주방이고, 주방에도 정말 다양한 옵션이 있는 주방입니다. 보시는 정면에 있는 인덕션, 식기세척기, 냉장고가 이쪽에 한 대, 안쪽에 다용도 공간에 한 대 설치가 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다용도 공간에는 별도로 보조 주방으로 싱크대와 인덕션 두 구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을 안쪽까지 쓰시면은 수납 공간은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1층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 화장실 자체가 넓은 크기 화장실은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기본적인 거 쓰시기에는 불편함은 없으시고, 대신 이제 샤워는 하시기에는 다소 불편한 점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1층은 고객님들이 이제 생활하시는 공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앞에 보이시는 이 공간으로 나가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 집을 보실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근데 아까 제가 주차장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요 위에 이렇게 철판을 까시는 거는 옵션이 아니라 별도 비용이 들어가신 점을 다시 한번 꼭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시공을 하셔서 쓰시면은 더욱더 넓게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별도 시공을 안 하셨을 때는 이렇게 틈새 보시면은 이렇게 막히지 않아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3층 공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부터는 이제 실적으로 고객님들이 주거 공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3층을 살펴보시면은 3층에 크지 않지만 이렇게 거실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3층에서 정면을 바라보셨을 때 이런 개방감 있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 위쪽에 실링팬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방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도 화장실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화장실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위에 공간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간 같은 경우는 양옆에 방이 2개, 화장실 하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안쪽 공간은 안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 공간 자체도 사이즈가 넓은 크기 안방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고, 안방에서 밖에 바라봤을 때 풍경 자체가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넓지 않지만 드레스룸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는 에어드레스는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을 보시면은 이 방 같은 경우도 아까 안방에 비하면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이렇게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게끔 붙박이장이 안쪽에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진 않지만 미니 테라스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어떻게 활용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꼭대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이 있으신 고객님들이 정말 자녀분들을 너무나 좋아하고 너무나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공간 자체가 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부방이라든지 혹은 놀이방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으시고, 이렇게 중간에 창을 달아서 밖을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수납장들이 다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에 어느 정도 충분한 공간이 되실 거고, 여기에도 이렇게 밖에 보시면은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 테라스 공간을 어떻게 또 활용하시냐에 따라서 정말 다방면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에서 밖에 바라봤을 풍경은 이렇게 막힘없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현장을 꼼꼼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